우리나 마셔야지.
너가 밴이다.
응.
밴 랜덤인가 보다.
응.
가로시 밴하자.
좋은 생각이야. 겐지빈 잘했다. 씨. 겐지 개빡치는데.
아, 이거 일 픽이라 드라곤 하고 싶은데.
가져가요. 뭐야, 또, 또, 나 픽이야, 이번엔?
아직 시간 있으니까. 아, 고르면 돼. 우리 둘 중에 하나만, 두 명만 락하면 되잖아.
내가 할게, 그냥, 아우리엘.
그래? 같이 하자. 눌러.
형이 눌러야 돼. 한 명, 한 명만 고르는 거였어.
응?
한 명만 고르는 거였어.
아, 우리 지금 하나 고르는 거였어?
어.
아, 그래?
응. 쟤네가 이제 두 개 고르는 거야.
아, 내가 피닉스 올려놓으니까 애들이 안 누른 거구나.
음. 빨리 찍으라고.
음,
뭐 하냐고. 빨리 고르라고.
음. 피닉스 골라놓고 왜 안 박아?
그러니까.
이거 랭크, 이거 롤이었으면, 롤이 이 시스템 도입됐으면, 다섯 명 다 피닉스 올려놓고, 내가 할 거라, 삐비비 삐리리.
응. 어. <laughs> 진짜. 인정한다.
마이웨이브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다.
아, 저거 싫은데.
씨씨 있어야 돼. 아, 정해타요렌 진짜, 아, 아,
잘 밀어볼게요. 어우, 발라.
아노바락이 정해타요렌 진짜, 아, 근데 이거 조합, 피닉스에 있는데 발라를 골랐어? 켈타스 같은 거 하지.
발라가 나보고 고른 걸 수도 있어.
그래?
발라 아리엘 나쁘지 않거든.
음, 나는 그럼 그냥 마법 딜러처럼 써야겠다.
응.
뭐, 발라가 타우렌 잘 끊어.
그건 그래.
퍼뎀 있고, 궁극기 단일 데미지라 저거 국, 궁 써도 끊기니까. 음, 디아벤.
디아. 음.
너가 밴이다. 계속.
또 나야?
음. 그러니까 한 사람 골리면 그 사람만 밴하나 봐.
디아. 뭐 변할까?
힐러 빡센 거 없어? 뭐 우서? 그레이메인?
우서하자. 굴단? 아니, 우서, 우서하자.
음, 아니, 굴단 아무도 안 해.
저희 힐러 안 나왔으니까.
야, 우리 탱커 티리엘 요한나야. 개쩐다.
있잖아.
아이디가 호라드림 결사단인데 픽이 디- 요한나야.
응?
쩐다.
여기 일 회 캐스팅 눌러줘.
어디?
오른쪽. 검은색, 거기. 어, 그거. 아니, 그, 오른쪽. 그거.
이게 어려워.
삼성에서 오성까지 있어. 형은 과연 몇 성을 뽑아낼 것인가? 삼성.
음, 어, 내가 삼성이 싫어.
기원이가 괜찮아. 메이가 나왔어, 메이. 이름이 메이야.
네.
뚱저 부신짜오. 그렇다고 그냥 말해.
아니요. 야, 리밍 안 하다.
어우, 쉣. 오, 티리의 스킨 봐.
<laughs>
개멋있잖아.
쩐다, 진짜.
나 그 탈 것 중에서 그거 갖고 싶던데, 난 탈 거.
뭐,
그, 장, 그냥 판. 동그란 판.
그런 게 있어?
응. 마법에서 약간 오버워치 판 같은 거 있잖아, 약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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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아. 저 디아, 디아블로판 살 수 있어.
다 얻는 거지, 그거 근데. 어, 그거 다 얻는 거지, 그냥. 그래. 디아블로 판은 여기 안 나와 있네, 레, 레어라서. 이런 거는 한정판이라.
아닌데? 다, 아, 아, 그래?
어, 안 나와 있는 것도 많아, 형, 이거 원래.
아, 표시가 안 되는구나.
어, 안 나오는 것도 꽤 있어, 이거. 없는 것들이. 지금 못 얻는 것들도 많아, 스킨 몇 개.
음,
특히 그런 거, 그, 꼬마 라그.
꼬마 뭐?
라그나로크 스킨 중에 꼬마인 거 있거든?
아, 어, 그런 게 있어?
그것도 더 이상 못 구하고,
신기하네.
음, 한정판 스킨들 이런 것들 있어, 여기서.
음, 이기자.
음, 화이팅!
네, 피닉스 승률 좀 올려주세요.
알았어요.
딱 근데 이게 뭐냐면 딜러를 하면 뭔가 꾸준히 딜은 들어가는데 멋진 플레이를 만들어내진 못해.
어, 음, 아,
그냥 딱 밥값만 하는 역할이야. 아누바락은 근데 밥값 이상을 해줄 수 있어서 아누바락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, 음,
딜러는 솔직히 나 안 하고 다른 애들이 해도 되니까.
음,
그래서 다음 판에 다시 아누바락으로 돌아가야겠어. 이번 친척 동생이 데스크탑 샀는데 그 컴퓨터 케이블에 쩌는 기능이 있더라고.
음. 케이블?
아니 그러니까 컴퓨터 그 하, 본체에 마이크, 마이크 소리랑 그 컴퓨터 소리 조절 기능이 같이 들어있어.
응, 응, 어,
하드웨어 기능으로.
What the heck?
그래가지고 막 탁 끄면은 마이크 꺼지고 개쩔더라.
음,
저거 근데 악마 티리엘 스킨 아니냐?
음.
뭐가 맞아 그다음에.
뭐가 마지막 단계야?
그니까. 없네.
위에 있지 않을까?
음, 왔다.
안 왔구나.
안 올 것 같았어.
뭔 딜이야?
오, 뭐야. 딜 왜 이래. 아, 리밍 딜이구나.
까비.
아, 저거 한 대.
형도 거의 사망했어.
어, 그니까. 너 힐 없었으면 한 칸 남았을 거 아니야, 지금.
음.
쉴드 차니까 괜찮아.
호라드링이 뭐야, 근데?
호라드림?
응.
탈라샤, 그, 디아블로.
아. 리밍도 탈라자 그거 있지 않아요, 그냥?
리밍 스승이 탈라샤.
리밍 그래서 폭풍 레벨 때 배우는 스킬 중에 하나가
어. 그거 디아블로에 있는 아이템 이름이잖아.
탈라자의, 아, 그래?
아, 그, 그 디아블로 법사 영웅 그 패시브야.
몰랐어. 여기서 패시브로 나와.
어, 그니까.
이십 폭풍 레벨 때.
음, 스킬 번갈아 가면서 쓰면은 추뎀 주는 거잖아. 세트 효과도 똑같아.
Shit, I'm dead.
왜 죽었어?
세 명 왔어.
아, 호라드림 놔두고 내가 올라가야겠다. 어? 그래, 내가 남게. 아, 저렇게 못 잡아. 아, 망했다.
죽었어요?
죽은 것 같아. 아이씨, 장난해? 요한나가 안 가서 간 건데. 마이에브 저렇게 하는 거구나. 다 죽었다. 오, 요한나 개단단해.
죽으면 안 되는데, 아무. 신났으면. 하나요?
살았네.
발라가 딜을 훨씬 잘 넣었네.
음. 발라 골랐으면 솔직히 좀 한다는 거 아니야, 어느 정도는 그래도?
응. 그렇지. 발라 할 줄 모르면은 진짜 위험한 캐릭이라.
음. 말을 놓는 게 나도 힐러니까.
망했는데?
피가 없었어, 내가.
그러니까 너 죽으면 우리가 지속이 안 돼서
음.
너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싸워야 돼.
음, 근데 이거 바로 안 먹혀, 어차피.
응, 그러니까.
어, 버티고 있어야 돼.
어, 딜 잘 넣었는데?
발라 어딨어?
모르겠어.
발라한테 진다, 이거. 조심.
어, 발라.
음.
이겼어.
자꾸 뭐에 수면 걸리는 거야?
걔 안 와.
아, 귀여워.
걔, 저거 개쩔어. 난 쟤 혼자서 다 죽여. 잡았다. 슬로우 걸어놓으면은 불 못 피해가지고. 요한나 개 단단하네.
연아 개사기지.
아이씨, 그만 좀 재워.
<laughs> 계속 잔다, 진짜.
아, 얘가 덩치가 크네.
음.
실망스럽네. 어? 뭐가 쌌죠?
저 우리 팀이 안 해주는 것 같은데.
어?
빨리 살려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.
발라 잘하네.
바로 깨자, 이거.
응.
수면 어떻게 여러 명 걸려, 이렇게?
그거 패시브 찍으면은 관통이야. 관통 수면이야.
아, 좀 적당히 해라. 와, 대박 났다. 어, 발라 진짜 잘하네. 마음에 드네.
발라 딜 진짜 잘 넣었다.
어, 발라 딜 진짜 잘 넣었어.
잘하는데 진짜.
어,
빼자는 말인데.
어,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쨌든 얘네 그냥 던졌는데? 포기했네. 부활 생각 없는 것 같아.
나 잘 못 밀어 이거.
어, 못 밀어. 빼. 뭐야. 아, 축성. 축성 찍었구나. 그래, 왜 축성 많이들 쓰더라.
못 찍었다 이거.
궁 찍었다. 어. 살아야겠다, 그냥. 수방?
수명 걸렸다고 치려고 그랬는데 한글이 안 나와.
어. 수방이야, 스킬 이름이?
어, 수정방. 수정방.
음. 오, 쉣.
땅초 이거. 그럴 리가 없어.
근데 약간 거의 그냥 주는 분위기인데? 자리 우리가 너무 좋은데?
음.
와, 뭔 딜이야, 이거?
어, 아파.
개 아프다, 진짜.
마이에브 세다.
그니까, 개 아프네, 진짜. 와, 개 아파.
그래도 이겼네.
어, 아니, 근데 쟤네가 나하고 형한테 지금 거의 다 부었어, 마이에브가.
다 썼지. 응.
그래서 우리 팀이 잘 살아서 어떡해. 미친들이 엄청 우리한테 그냥 다 부었어, 마이에브가.
그니까. 마이에브 궁극기 진짜 좋다. 저렇게 잘 거니까.
수면이 어떻게 뚫고 들어오냐, 자꾸. 저 찍어서 그런 거지, 쟤.
어, 특성 찍어서.
아, 어, 어, 끝에 걸렸어.
그냥 타올게. 탑정책 깨져가지고. 오, 개쩔어. <laughs> 개 무서워. 야, 역시 디아에서는 저 얼음 터지는 게 개사기야.
와우.
왜, 왜 저러는 거야? 아이고.
아씨. 어, 뭐야, 저거. 찍었네?
어, 물가 막았냐? 잘했다.
모르겠다.
발라겠지?
모르겠어.
발라궁, 아, 요한나, 요한나. 요한나 그게 켜져 있었나 보다.
음, 나 끌어당기는 거.
끝났네. 십 분 만에 끝냈네. 오.
좀 줄였다.
아, 안 죽었네.
수면 개빡치다, 저거.
음, 진짜.
이거 요한나 진짜.
요한나 개쩔어.
개쩔어, 아까부터.
야, 혼자 다 쳐맞아. 와, 궁극기. 지렸다. 이지. 아, 발라 잘했다.
발라 잘한다. 오만 먹었었지.
발라 잘한다. 어. 십일 분에 오만 진짜 넣기 힘든데.
그니까.
평타 계속 때려, 거의.
큐발라인 것 같아.
아니야, 더블. 어, 어, 큐발라인데, 그래도 드라곤이 먹네.
그래도 드라곤이 먹죠.
음, 음 역시 드라군.
이거 약간 오버워치 하면은 약간 뭐 다 했는데 결국 바스티온이 바스티온이 두두두두두두 해서 먹는 거랑 졸라 똑같은 거 아니?
음. <laughs> 어, 그렇지. 아니, 내가 뭐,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, 내가 잘했어.
아, 그래도 많이 준다 꽤.
음. 너무 빨리 끝나서 경험치 못 받은 거야.
십오만이면 많이 받은 거야. 재밌다.